안녕하세요. 변변한마케팅 오팀장입니다. 벌써 연말이죠. 그래서 그런가 주춤했던 상담 문의가 다시 들어오더라고요. 여러 로펌과 다양한 변호사님들을 만나 채널을 운영해드리고 저희가 직접 운영해서 법률 유튜브 30만 구독자를 만들어낸 성과물도 있어서 그런 노하우에 대해서 하나하나 풀어가며 마케팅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유튜브 상의 법률 광고 시장도 2년 전과 현재는 기점이 달라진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수년간 쌓아온 이런 노하우에 대해서 변호사님들이 유튜브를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할지 말씀드리려고 해요. 사실 변호사 유튜브 채널도 다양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죠. 제가 상담했던 변호사님들을 예로 들어보면 틀에 박힌 영상 싫고요, 좀 더 색다르게 촬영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영상을 담고 싶으신데요 라고 하면 법원에 소장을 접수하러 가거나 변호사님의 일상을 녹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이런 대표적인 변호사 채널이 킹변이라고 아마 변호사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또 다른 변호사님들은 본인 전문으로 하는 분야가 따로 없으셔서 다양한 주제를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변호사님 입장에서는 다양한 주제, 또 변호사님들의 일상을 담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게 오히려 더 재밌고 좋겠죠. 근데 채널을 운영하려는 목적이 뭔지를 생각을 하셔야 해요. 사실 우리가 채널을 운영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수임을 받기 위해서가 아닌가요? 그러면 변호사 본인을 포커스로 한 게 아니라 수임을 주는 사람, 즉 의뢰인의 니즈에 맞춘 방향성을 가지고 채널을 운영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제가 송사에 휘말린 거죠. 누군가한테 말도 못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검색을 하다가 두 가지 채널이 있는 거예요. 공통점은 둘 다 변호사 채널인데 한 변호사는 브이로그하고 변호사 공부하시는 얘기하고 로스쿨 정보 공유하는 거죠. 그리고 다른 변호사님은 제가 원했던 관련 정보를 사례로 속도감 있게 잘 알려준다? 그럼 당연히 수임권은 후에 말씀드린 변호사한테 가겠죠? 제가 여기서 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송사에 휘말려 있는 의뢰인은 사실 변호사님의 일상이 궁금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내 한치 앞이 캄캄한데 그게 눈에 들어오겠냐고요. 그런 의뢰인의 마음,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한다는 거예요. 의뢰인은 뭘 궁금해할까? 고객은 변호사를 고를 때 뭘 볼까? 내가 의뢰인이라면 어떤 걸 의심할까? 이건 유튜브 채널에서 뿐만이 아니에요. 변호사님이 마케팅을 할 때 모든 면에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홈페이지를 구성하거나 블로그를 하신다거나 눈에 띄고 뇌리에 남는 카피라이팅을 만든다거나, 그래서 의뢰인의 입장에서 봐야 한다는 거죠.
의뢰인은 뭘 고민할까요? 이 변호사가 내 사건을 해결해줄 능력이 있는 사람일까? 약력이 어떻게 될까? 나와 비슷한 사건을 맡아 해결한 경험이 진짜로 있나? 성공 사례가 있을까? 수임료는 얼마나 받을까? 비쌀까? 믿을 만한 법률사무소일까? 규모는 큰 로펌일까? 그래서 변호사님이 채널을 운영하시기 전에 채널의 방향성을 어떻게 가져가실지, 이런 의뢰인이 변호사를 선임할 때 뭘 원하고 뭘 의심하는지를 한번 정리를 해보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변호사님의 채널이 그저 본인의 유의용이 될지 의뢰인들의 수임을 주는 창구가 될지는 변호사님이 이 리스트를 생각해보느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이런 입증의 포인트들을 영상에서는 정말 빠르고 신속하게 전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썸네일과 제목을 보고 영상을 보게 되는 거죠. 이걸 노출 클릭률이라고 하거든요. 흥미로운 문구 그리고 가시성 좋은 썸네일로 노출 클릭률을 적게는 한 4%에서 높게는 한 7%까지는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클릭률을 끌었으나 이 영상을 얼마나 시청하는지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영상을 보는 의뢰인은 단 7초 만에 결정을 봐요. 이 변호사의 말을 좀 더 들어보느냐 마느냐를요. 근데 그 7초의 인트로에서 늘어지게 이야기를 한다거나 흥미를 유발하지 못하거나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인트로는 정말 핵심만, 변호사님이 말하는 요지를 간략하게 또는 사례를 감질맛나게 소개해주고 주의를 끌어야 하는 거죠. 의뢰인의 입장에서 이 얘기 나랑 좀 비슷한데? 이 변호사 말 좀 잘해서 더 들어볼 만한데? 할 수 있게끔요. 그래야지만 영상을 시청하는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이 늘어나 좋은 컨텐츠를 생성하는 채널이구나 인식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기획 상담을 할 때 이런 부분을 많이 얘기하는 편이에요. 변호사님이 정말 수임을 위한 창구로서 유튜브 마케팅을 생각하셨는지요? 수임을 받을 수 있는 마케팅을 해야겠다 생각하신다면 원하는 목표를 위해서 계획부터 다르게 해야 합니다. 일단 수임을 주는 의뢰인의 입장에서 어떤 걸 궁금해하고 변호사를 고를 때 어떤 부분을 고려할지를 고민해 보시는 것, 그리고 그런 리스트가 정립이 되셨다면 영상으로 어떻게 주의를 끌어 나에게 관심을 갖게 하고 그런 관심이 소비를 일으킬지를 영상에 녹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변호사님이 수임을 받기 위한 마케팅 방향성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초반 기획의 단계에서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의 대본을 어떻게 써야 할지, 또 영상 촬영은 어떻게 할지, 그리고 또 영상을 관리해서 마케팅에 어떻게 활용할지, 그런 것들이 어려우시다면 언제든 편안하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